저는 회사에서 투명인간이었습니다. 아무도 제 의견을 묻지 않았죠. 회의 시간에 손을 들어도 팀장은 제 눈을 피했어요. 후배들은 제 자리를 지나칠 때 고개도 숙이지 않았습니다. 마흔여섯 살에 제가 이렇게 초라할 줄 몰랐죠. 퇴근길 지하철에서 저는 핸드폰만 들여다봤습니다. 가족 단톡방은 조용했어요. 아무도 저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집에 돌아와도 마찬가지였어요. 현관문을 여는 순간부터 냉기가 느껴졌습니다. 큰아들 준서는 방문을 닫고 문제집을 풀고 있었죠. 대학 입시에만 몰두했습니다. 딸아이 서연이는 거실 한쪽에서 핸드폰만 들여다봤어요. 친구들과의 채팅에 정신이 팔려 있었습니다. 제가 들어와도 고개조차 들지 않았죠. 아내 지영이는 거실 소파에 앉아 드라마만 봤습니다. 화면 속 남녀의 뜨거운 입맞춤 장면이었어요. 지영이는 그 장면을 빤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넥타이를 풀며 물었어요. 저녁은? 아내가 짧게 대답했습니다. 냉장고에 있어. 차가운 목소리였죠. 저는 혼자 밥을 데웠습니다. 식탁에 앉아 먹는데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그저 수저 부딪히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티비에서는 여전히 드라마 남녀의 신음소리가 흘러나왔죠. 저는 밥맛이 없었습니다. 설거지를 하던 아내가 불쑥 말했습니다. 우리 언제부터 이렇게 됐지? 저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그 말이 칼처럼 가슴을 찔렀습니다. 지영이는 제 대답을 기다리지도 않고 방으로 들어갔죠. 문 닫는 소리가 쿵 하고 울렸습니다. 저는 거실에 혼자 남았어요. 드라마는 끝났고 광고만 나왔습니다. 침대 광고였죠. 부부가 행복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저는 씁쓸하게 웃었어요. 그날 밤 열한 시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대학 동기 성호였죠. 야, 민수야, 오랜만에 술이나 한잔하자. 인생 뭐 있냐? 저는 방 안을 둘러봤습니다. 아내는 벌써 잠든 척하고 있었어요. 이불을 등지고 누워 있었습니다. 우리는 석 달째 몸을 섞지 않았죠. 아니, 일 년이 넘었을지도 모릅니다. 언제부터였는지 기억도 안 났어요. 지영이의 몸은 이제 낯설었습니다. 저는 주저없이 옷을 입고 나갔어요. 집에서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이 답답한 공간에서 벗어나고 싶었죠. 성호와 후배 두 명이 포장마차에서 소주잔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저도 덩달아 마셨죠. 한 병이 비고 두 병이 비었습니다. 속이 쓰렸지만 계속 마셨어요. 취기가 오르자 세상이 흐릿해졌습니다. 성우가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어요. 야, 민수야, 이 차 가자. 노래방. 후배 한 명이 핸드폰을 꺼내 번호를 눌렀습니다. 어디론가 전화를 걸더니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형님들, 준비됐습니다. 택시에서 내린 곳은 화려한 간판의 건물이었습니다. 노래방이라고 적혀 있었지만 뭔가 달랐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사 층에서 문이 열렸죠. 복도는 은은한 조명으로 가득했습니다. 향수 냄새가 진하게 풍겼어요. 저는 이미 눈치챘습니다. 일반 노래방이 아니었죠. 방 안으로 들어가자 화려한 조명과 가죽 소파가 보였습니다. 술병들이 테이블에 놓여 있었어요. 성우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제대로 놀아보자. 저는 불편했습니다. 이런 곳은 처음이었어요. 결혼하고 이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와본 적 없었습니다. 하지만 거부할 수 없었죠. 이미 앉아버렸습니다. 종을 누르자 곧 문이 열렸습니다. 세 명의 여자가 들어왔어요. 짧은 치마에 노출이 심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진한 화장이 눈에 띄었죠. 한 명씩 저희 옆에 앉았습니다. 제 옆에 앉은 여자는 향수 냄새가 독했어요. 손이 제 허벅지에 살짝 닿았습니다. 저는 몸을 굳혔죠. 그때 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한 명의 여자가 더 들어왔어요. 마이크를 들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느린 발라드였죠. 목소리가 애절했습니다. 저는 무심코 그쪽을 봤어요. 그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죠. 그 얼굴이었습니다. 스무 살 때 매일 보던 그 얼굴. 조금 나이가 들었지만 틀림없었어요. 윤희였습니다. 제 첫사랑이었죠. 대학교 일 학년 때 만나 이 년을 사귀었던 그 사람. 군대 가기 전에 헤어진 그 여자였습니다. 이십오 년 만에 재회였어요. 윤희는 노래를 부르다가 저를 봤습니다. 그녀도 멈칫했어요. 마이크를 쥔 손이 떨렸습니다. 눈이 마주쳤죠. 저는 입술이 바짝 말랐습니다. 소주를 한 잔 들이켰어요. 윤희는 계속 노래를 불렀지만 시선은 저를 향해 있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 상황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윤희도 저를 알아봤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그녀가 다가왔어요. 눈이 커졌죠. 입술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민수 오빠? 목소리에 떨림이 섞여 있었어요. 저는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멍하니 있다가 겨우 입을 열었죠. 윤희야. 그 이름을 부르는데 목이 메었습니다. 친구들은 금방 눈치를 챘습니다. 성우가 피식 웃으며 말했죠.
야, 너희 아는 사이구나. 이거 재밌는데? 다른 여자들이 자리를 비켜줬어요. 윤희는 천천히 제 옆에 앉았습니다. 허벅지가 제 다리에 닿았죠. 얇은 치마 너머로 그녀의 체온이 느껴졌습니다. 향수 냄새가 코끝을 스쳤어요. 달콤하면서도 자극적인 냄새였습니다. 술이 더 들어갔습니다. 성우가 위스키를 따라줬죠. 저는 정신없이 마셨어요. 윤희도 마셨습니다. 그녀의 볼이 붉어졌어요. 예전처럼 술을 마시면 얼굴이 빨개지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윤희의 손이 슬그머니 제 무릎에 닿았죠. 따뜻했습니다. 저는 떨쳐내야 했어요. 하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손을 덮었죠. 노래방 불빛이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분위기가 무르익었어요. 성호와 후배들은 각자 여자들과 얽혀 있었습니다. 키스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렸죠. 윤희가 제 귓가에 바짝 붙어 속삭였습니다. 오빠, 보고 싶었어. 숨결이 귓불을 간지렸어요. 저는 이성이 끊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윤희를 끌어안았습니다. 그녀도 제 목을 감았어요. 입술이 겹쳤습니다. 윤희의 입술은 부드러웠죠. 혀가 들어왔습니다. 저는 정신없이 받아들였어요. 이십오 년 전의 감촉이 되살아났습니다. 손이 그녀의 허리를 감쌌죠. 가는 허리였습니다. 윤희가 신음처럼 숨을 내쉬었어요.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윤희의 손을 잡았죠. 나가자. 윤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노래방을 빠져나왔어요. 성우가 뭐라고 소리쳤지만 들리지 않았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갔죠. 그 안에서도 저희는 입을 맞췄습니다. 근처 모텔로 향했습니다. 프런트에서 방을 잡았어요. 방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우리는 다시 껴안았습니다. 옷이 벗겨졌죠. 윤희의 몸은 여전히 아름다웠습니다. 부드러운 곡선이 그대로였어요. 침대 위에서 저는 스무 살로 돌아갔습니다. 윤희의 몸은 뜨거웠어요. 그녀를 안으며 저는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잊고 살았던 감각이었죠. 집으로 돌아온 저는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새벽 네 시였어요. 조심스럽게 현관문을 열었죠. 아내는 자고 있었습니다. 등을 돌린 채로요. 저는 샤워를 했습니다. 윤희의 향수 냄새를 지우려고요. 하지만 피부에 배어든 그녀의 체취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거울을 봤어요. 목과 어깨에 붉은 자국이 있었습니다. 윤희가 남긴 흔적이었죠. 저는 옷깃을 높이 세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설렘도 느꼈어요. 출근길 지하철에서도 윤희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녀의 몸, 그녀의 신음, 그녀의 숨결이 생생했어요. 회의 시간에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팀장이 뭐라고 말했는지 들리지 않았죠. 사흘 뒤 점심시간에 윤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저장되지 않은 번호였지만 저는 알았어요. 심장이 빨리 뛰었습니다. 오빠, 그날 정말 반가웠어. 혹시 시간 되면 커피 마실래? 목소리가 간드러졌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하지만 거절하지 못했죠. 그래, 어디서 볼까? 조용한 카페에서 윤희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녀는 평범한 옷을 입고 있었어요. 노래방에서 봤던 화려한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오히려 더 예뻐 보였죠. 연한 화장에 청바지를 입은 모습이 대학생처럼 보였어요. 윤희가 말했습니다. 이 일 정말 힘들어. 매일 웃어야 하고 손님들 상대해야 하고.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근데 오빠 보니까 옛날 생각나더라. 우리 참 좋았잖아. 저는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했어요. 부드러웠죠? 힘들었구나. 윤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저는 휴지로 닦아줬습니다. 그 순간 윤희가 제 손을 꽉 잡았죠. 오빠, 나 지금 너무 외로워. 우리는 다시 모텔로 갔습니다. 이번엔 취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모든 게 더 생생했습니다. 윤희는 제가 원하는 모든 걸 해줬어요. 아내 지영이와는 절대 나눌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녀는 적극적이었죠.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제 몸을 탐했고 저도 그녀를 탐했습니다. 윤희의 신음소리가 방 안을 가득 채웠어요. 저는 스무 살 청년처럼 격렬하게 움직였습니다. 땀이 흘렀죠. 침대 시트가 흠뻑 젖었습니다. 한 시간이 지났는지 두 시간이 지났는지 몰랐어요. 끝나고 나서 윤희가 제 가슴에 얼굴을 묻으며 웃었습니다. 오빠 여전하네. 나 이렇게 행복한 거 진짜 오랜만이야. 저도 웃었어요. 가슴이 벅찼습니다. 저는 윤희에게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그녀의 문자를 확인했어요. 출근길에도 윤희와 통화했습니다. 회의 시간에도 그녀 생각뿐이었죠. 책상 서랍 안에는 윤희가 준 사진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란제리 차림의 사진이었어요. 가끔 꺼내서 봤습니다. 아내 지영이의 얼굴은 점점 흐릿해졌어요. 집에 들어가도 그저 의무적으로 대답했죠. 응, 밥 먹었어. 일 때문에 바빠. 저녁 식탁의 침묵도 더 이상 괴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편했어요. 대화하지 않아도 됐으니까요. 빨리 밥을 먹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핸드폰으로 윤희와 메시지를 주고받았죠. 윤희와 저는 일주일에 세 번씩 만났습니다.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이었어요. 회사 근처 모텔이 우리의 아지트가 됐죠. 사장님도 이제 저를 알아봤습니다. 아무 말 없이 열쇠를 건네줬어요. 항상 같은 방이었습니다. 삼백오 호실. 그녀는 점점 제게 기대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침대에 나란히 누워있을 때였습니다. 윤희가 제 가슴에 얼굴을 묻고 말했죠. 오빠, 나 이 일 그만두고 싶어. 매일 밤 다른 남자들 웃음 받아주는 거 이제 지겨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오빠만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오빠가 날 책임져 줄 수 있어? 저는 흔들렸습니다. 윤희를 정말 책임져야 할까요? 이혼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대로 비밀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할까요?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하지만 윤희의 눈물을 보자 마음이 약해졌습니다. 그녀가 울고 있었죠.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 알아. 미안해. 저는 그녀를 꽉 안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내가 뭔가 방법을 찾을게. 널 혼자 두지 않을게. 윤희는 제 품에 안겨 울었습니다. 그러다가 고개를 들어 저를 봤어요. 눈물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그녀가 제 입술에 키스했죠. 우리는 또 뜨거운 밤을 보냈습니다. 그날 윤희는 평소보다 더 격렬했어요. 마치 저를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려는 것 같았습니다. 손톱이 제 등을 할퀴었죠. 아팠지만 멈추지 않았어요. 저는 쾌락에 빠져 모든 걸 잊었습니다. 가족도 직장도 미래도 없었어요. 오직 윤희만 있었습니다. 그녀의 몸 안에서 저는 살아있었죠. 끝나고 나서 윤희가 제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오빠 사랑해. 저도 대답했어요. 나도 사랑해. 그게 거짓인지 진실인지 저도 몰랐습니다. 비밀은 달콤했습니다. 저는 점점 대담해졌죠. 일주일에 세 번이던 만남이 매일로 바뀌었어요. 퇴근 후 곧장 윤희에게 갔습니다. 모텔이 지겨워지자 다른 곳도 갔죠. 자동차 안에서도 했어요. 한적한 주차장에서 뒷좌석이 흔들렸습니다. 윤희는 흥분했어요. 들킬 것 같은 스릴을 즐겼죠. 집에는 늦게 들어갔습니다. 열한 시가 넘어서였어요. 아내 지영이는 묻지 않았습니다. 관심이 없었죠. 어느 날은 새벽 두 시에 들어갔는데도 아무 말이 없었어요. 오히려 편했습니다. 거짓말을 만들 필요가 없었으니까요. 카드 명세서가 걱정됐습니다. 모텔비가 계속 찍히고 있었어요. 저는 현금을 많이 뽑기 시작했죠. 윤희에게도 돈을 줬습니다. 생활비라며 오십만 원씩 건넸어요.
윤희는 처음엔 사양했지만 결국 받았습니다. 고마워 오빠. 덕분에 노래방 그만뒀어. 저는 뿌듯했어요. 어느 날 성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야, 민수야, 너 요즘 뭐해? 연락도 안 되고. 저는 건성으로 대답했죠. 바빠서 그래. 성우가 목소리를 낮추며 말했습니다. 야, 조심해. 그 여자 소문 안 좋더라. 저는 화가 났어요. 무슨 소리야? 윤희가 어쨌다는 거야? 성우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야, 내가 알아봤는데 다른 남자들한테도 그랬대. 돈 뜯어냈다던데. 그 노래방에서 유명했다더라. 너 조심해. 저는 전화를 끊어버렸죠. 화가 치밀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의심이 생겼어요. 정말 그럴까요? 윤희가 저를 이용하는 걸까요? 그날 밤 윤희를 만났습니다. 모텔 침대에 앉아 물었어요. 윤희야, 나 말고 다른 남자 있었어? 윤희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갑자기 왜 그래? 저는 계속 물었죠. 솔직하게 말해. 돈 때문에 만나는 거야? 윤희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눈물이 주르륵 흘렀어요. 오빠가 그런 말 할 줄 몰랐어. 나한텐 오빠밖에 없어. 진짜야. 어깨가 떨렸습니다. 저는 그녀를 안아줬죠. 미안해. 내가 잘못 생각했어. 윤희가 제 가슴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오빠 없으면 나 정말 죽을 것 같아. 의심은 사라졌습니다. 윤희의 눈물이 진짜처럼 보였어요. 그날 밤 윤희는 더욱 적극적이었습니다. 제가 상상하지 못한 것들을 보여줬어요. 새로운 방법들이었죠. 어디서 배웠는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질문하지 않았어요. 그저 쾌락에 빠져들었습니다. 윤희의 몸짓 하나하나가 저를 미치게 만들었죠. 새벽까지 우리는 서로를 탐했습니다. 어느 날 밤 집에 들어왔을 때였습니다. 열 시가 넘은 시각이었어요. 현관문을 여는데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습니다. 이상했죠? 평소 이 시간이면 다들 자고 있었으니까요. 거실로 들어가자 아내 지영이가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엔 제 휴대폰이 들려 있었어요. 제 예비폰이었죠. 윤희와 연락할 때 쓰던 거였습니다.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아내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민수 씨, 이게 뭐야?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분노인지 슬픔인지 알 수 없었죠. 메시지 화면이 열려 있었습니다. 윤희와의 대화였어요. 노골적인 내용들이 가득했습니다. 사진도 있었죠. 윤희의 몸 사진들이었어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입술이 바짝 말랐어요. 아니, 이건... 지영아. 변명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핸드폰을 내려놓으며 웃었어요. 차가운 웃음이었습니다. 설명 안 해도 돼. 다 봤어. 두 달 전부터 봤어. 저는 얼어붙었죠. 뭐? 아내가 일어섰습니다. 카드 명세서 이상하더라. 현금 인출도 많고. 그래서 찾아봤지. 내 서랍에서 이 폰 찾았어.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어요. 민수 씨, 우리 결혼한 지 이십 년이야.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아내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쾅 닫았죠. 잠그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멍하니 서 있었어요. 무릎에 힘이 풀렸습니다. 소파에 주저앉았죠. 저는 급히 윤희에게 전화했습니다. 하지만 받지 않았어요. 신호만 갔습니다. 문자를 보냈죠. 윤희야, 큰일 났어. 들켰어. 전화 좀 받아. 답이 없었습니다. 밤새 수십 통을 걸었어요. 계속 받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회사에서도 계속 전화했죠. 윤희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사흘이 지났어요. 저는 미칠 것 같았습니다. 다시 전화를 걸었죠. 이번엔 달랐어요. 없는 번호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윤희가 번호를 바꾼 거였습니다. 저는 그날 오후 조퇴를 냈습니다. 윤희가 일하던 노래방으로 달려갔어요. 숨이 가빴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죠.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다른 여자가 문을 열었어요. 처음 보는 얼굴이었습니다. 손님이세요? 저는 급하게 물었죠. 윤희 있어요? 김윤희? 여자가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윤희요? 일주일 전에 그만뒀는데요. 연락처도 안 남기고 갔어요. 저는 절망했습니다. 윤희가 완전히 사라진 거였죠. 윤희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매일 그녀가 살던 오피스텔 앞을 서성였어요. 하지만 나타나지 않았죠. 노래방도 다시 찾아갔습니다. 사장한테 물었어요. 윤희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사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손님, 그거 개인정보라 안 돼요. 저는 무릎까지 꿇었죠. 하지만 소용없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집에서는 지옥이었어요. 아내 지영이는 말을 안 했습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였죠. 준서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서연이는 아빠 싫어라고 말했습니다. 가슴이 찢어졌죠. 어느 날 아침 아내가 서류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이혼 동의서예요. 서명하세요. 차갑게 말했죠. 저는 펜을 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하지만 서명했습니다. 달리 선택지가 없었죠. 아내가 말했어요. 이번 주 안으로 나가세요. 위자료는 변호사 통해서 청구할 거예요. 저는 집을 나왔습니다. 가방 두 개만 들고요.
이십 년 동안 살던 집이었는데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었어요. 아이들은 방문도 열지 않았습니다. 저는 고시원으로 갔죠. 사 평짜리 방이었습니다. 회사에서도 소문이 퍼졌습니다. 누가 말했는지 몰라요. 다들 저를 피했습니다. 복도에서 마주치면 고개를 돌렸죠. 팀장이 저를 불렀어요. 민수 씨, 회사 분위기 생각해서 알아서 좀 해주세요. 저는 다음날 사표를 냈습니다. 이십삼 년 다닌 회사였어요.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가족도 직장도 미래도 없었어요. 저는 매일 술만 마셨습니다. 고시원 방에서 소주병을 기울였죠. 윤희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녀의 몸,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향기가 저를 괴롭혔어요. 밤마다 그녀를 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어느 날 밤 술에 취해 거리를 걷고 있었습니다. 비틀거렸죠. 그러다 문득 익숙한 간판이 보였어요. 그 노래방이었습니다. 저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창문 너머로 불빛이 새어나왔어요. 노랫소리가 들렸습니다. 윤희가 자주 부르던 그 발라드였어요. 그대는 나의 봄이었다. 저는 문 앞에 섰습니다. 손이 손잡이로 갔죠. 문을 열고 싶었어요. 들어가면 윤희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알고 있었죠. 윤희는 없었습니다. 이미 사라진 사람이었어요. 혹시 다 거짓이었을까요? 저를 이용한 것뿐이었을까요? 알 수 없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불었습니다. 겨울이 오고 있었어요. 노랫소리가 점점 멀어졌습니다. 저의 사랑도 함께 사라졌죠. 이제 남은 건 폐허뿐이었습니다. 빈 껍데기만 남았어요. 저는 고개를 숙이고 어둠 속으로 걸어갔습니다. 돌아갈 곳도 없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